여보세요?
야, 그거야. 그 애완동.
야, 이 개새끼야!
청준아.
천백오십이 정도였나?
청준아? 청준이 죽었나 본데?
뽑아.
오.
뽑을까요?
아니, 아니, 다 이따가 제발. 제발 우리 뭐 좀 먹고 뽑자.
어, 피클병 있다는데, 여기? 피클병? 어, 여기 있다.
에, 병신, 에, 병신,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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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병신, 에, 에, 병신 새끼 그냥, 에.
얘 너 지금 병신 같긴 해, 청준아.
에, 병신, 에. 흥남아,
어?
그, 저거 찾았거든?
여기 뭔데?
랑구스 시체.
아!
어?
이거는 진짜일까요?
<laughs> 어?
안 가는 게 낫겠지?
<laughs> 아니야, 택남아. 나는 참을 수 없어.
예?
택남아, 재밌었다면 네가 기억해줘라.
어, 뭐야.
<laughs> 예? <laughs> 아니, 누가 봐도, 누가 봐도 함정이잖아, 근데.
야, 하나 구했으니까 그냥 끝내죠.
아, 이거 불 좀 그만, 불 좀, 불 좀 끄지 마, 좀.
근데 샤머님 아직 안 왔어. 샤마, 샤머님,
나 리모컨 안 들고 있어.
어, 야, 사만이 낙사하셨는데?
낙사했다고?
샤머님.
어,
어허, 출발해도 되겠는데?
야, 우리 앞에 누가 계시는데?
어,
우리 앞에 누가 계시는데?
가 있는데.
출발, 출발, 출발.
어?
<laughs> 아니, 씨발.
눈이 너무 안 좋은데?
아, 옆에서 동생이 웃는데? <laughs> 존나 웃기네.
<laughs> 안녕?
아, 뭘.
안녕하세요.
성자, 설마 네가 문을 열어본 거 아니지?
<laughs>
에이, 진짜. 아니, 앞에, 앞에 괴물 핑이 찍히는데 열어본 거 아니지? 설마 너가? 야, 열린 거잖아.
야, 등남아! 등남아!
어?
이거 자동문인가봐!
어?
이거, 아니.
아니, 유효장치가 영이 돼서 열린 거 맞지?
<laughs> 어, 이거, 야, 이거, 이거 자동문인가봐, 이거.
방금 네가 연 거 아니잖아.
아니, 어, 이게, 이게 이상하다, 이거?
어.
어디?
저랑 같이 무전기 해주세요.
여기, 예.
나 무전, 진짜 무전기 생겼어요. 택남아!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택남아, 샤마님 따라가봐. 샤마님 쪽에 아이템 하나 있다.
어, 샤마님 벗고? 샤마님 벗고?
어?
야, 그 잠겨있는 문은 노다지인데? 아이템 여섯 개 있는데? 야, 앞, 왼쪽에 뭐 돌아다닌다? 앞에, 앞에 뭐 돌아다닌다? 야, 저 뭐야? 순간이동하는데? 여보세요?
야, 그거야, 그 애완동.
야, 이 개새끼야!
청준아.
삼백오십이 정도였나?
청준아? 청준이 죽었나 본데?
야, 일로 와보세요. 자, 지금부터 저 종을 저희 한 번씩 울려가지고 누가 먼저 죽나?
저거 러시안 룰렛 아니냐? 통아저씨가 아니라?
러시안.
야, 니들 다 같이 와봐. 니들 짐 다 빼고 와봐.
왜, 왜, 왜?
짐 다 빼고 와봐. 지금, 지금 그, 그냥 내가 순서 정해줄게요. 나, 샤마님, 구스, 택내미로 해가지고, 저거 한 번씩 누르자는데, 어.
오케이, 줄 서, 줄 서.
나 다음에 샤마님, 그 다음 구스님, 청주님.
줄 서, 줄 서.
저 누를게요.
청준 두 번 눌러요? <laughs>
샤마님, 구스님.
우와!
오!
와, 이걸 피했네?
오, 어떻게 살았어, 이걸.
와, 이걸, 이거 피했네?
<laughs>
구스님?
고실 것 같은데, 이거. <laughs> 청준, 고.
아유,
청준이
청준이 어디 갔어,
병신들.
어디 갔어?
청준이?
아유, 병신들.
청준이 어디 갔어?
청준이 출발시킨다!
아니, 씨발.
<laughs>
씨발, 씨발. 오, 쳤어.
병신들.
아!
비, 뭐야, 비 오는데?
홍수.
야, 야, 좆됐다.
브레이킹.
이거 다리 부러지면 우리 지금 못 가.
어. 야, 내가, 내가 먼저 가볼게.
아니야, 내가 먼저 갈게.
미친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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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아니야, 진짜 아니야?
달라, 달라, 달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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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
수영하세요. 뭐, 죽었어?
<laughs> 우리, 우리 하루 만에 사백 원 벌어야 되는데?
미친.
아, 잠깐만.
우리 오늘, 우리 오늘 사백 원 벌 때까지 못 들어와.
큰일 났는데? 아, 제가 사백으로 벌 수 있나?
이거, 일식, 일식이면은 저거 돈도 잘 나오지 않을까?
일식? 일식?
템이 잘 나와?
나오긴 해요. 잘 나오는 걸로 알고 있네, 나는. 근데 애들도 더 많은 걸로 알고 있어.
아니, 청준아, 이 개 씨발 새끼야, 너, 너 무슨 생각으로 다리 왔냐?
가자! 뭐라고 탕나와?
아니, 아니 청준, 이 씨발 새끼야, 너
<laughs>
이제 에바,
뭔데, 너 무슨 생각으로 씨발 다리 올랐냐? 너 때문에 뒤질 뻔했잖아, 씨발.
아, 나 좀 다이어트 해가, 아, 좀 다이어트 해가지고 그 정도는 될 줄 알았지.
아니, 님들아, 에바야.
여기 뭐야, 여기 또 왔어?
어머, 어머, 어머,
일식이야?
에바라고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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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<laughs> 힘든다.
아, 여보세요? 어?
어머.
야, 빨리 문 열어, 빨리 문 열어!
진짜 택nem이야?
예.
아이, 개.
<laughs> 뭐라고?
빨리 문 열어.
<laughs> 뭐라고?
아, 그, 방금 뭔가 들었는데, 기분 탓인가?
택nem이. <laughs>
<laughs>
우리 마지막으로 한 번 더? 이거 알고 종료할까요?
아니야, 한 번도.
자, 아까 순서대로 저 샤마 구스 특례입니다. <laughs> 샤마님. 오, 세 번! 라구스.
병신.
<laughs> 아, 잘 뒤졌다, 병신. 아, 드디어 뒤졌네.
병신, 알지, 잘 잊었고.
아, 드디어, 아, 드디어 뒤졌네, 저거. 아, 참. 언제 뒤지나 했다. 언제 뒤지나 했어.
저 새끼 씨발, 그냥 바로 꼬챙이 그냥 사장님 푹 찔러서 그냥 데리고 가버리고.
아, 아. 언제 뒤지나 했다. 언제 뒤지나 했어. 야, 근데 사, 사장님이 안 드시는데?
너 가서 한 번 더 하고 와.
샤마님 한 번 더? 샤, 샤마님 한 번 더.
네, 네?
셋이서, 셋이서 한 번 더? 아유, 잘 됐다.
나이스!
아, <laughs> 나이스. 아, 잘 됐다. 아, 탱탱아.
너 이거 언제 먹음?
탱탱아, 우리 outro 찍자.
저희 뭐, 날아갈 준비할까요?
확실한 거지, 여기?
이제는 우리가 해줘야 할 시간.
헤어져야 할 시간.
<laughs> 다음에 또
<laughs> 아, 씨발.
<laughs>
만나요.
안 돼!
다음에 또 만나요.
이 청준 쓸모없는 새끼.
<laughs> 이제는 점핑, 예, jumping.
안 돼!
우, 우리의 끝은
The working, yes, body man.
날아가는 거야. <laughs> 파이터.
이렇게 또 갑니다!
아! 엔딩 완벽한데?
여기까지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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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이청준 이,
음, 엔딩 완벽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오늘 고생하셨습니다. 여기까지 리셀 컴퍼니였습니다.
네.